오늘의 기도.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하나님이여, 내가 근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원수의 두려움에서 나의 생명을 보존하옵소서. 주님, 원하오니 악을 꾀하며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숨겨주시고 나를 감추어 주옵소서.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습니다. 원수들이 자기 혀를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숨은 곳에서 온전한 자를 갑자기 쏘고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누가 우리를 보리요 하며 죄악을 꾸밉니다. 비방과 거짓이 가득합니다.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여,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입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칼 같은 혀를 휘두르는 악인의 이를 꺾으소서. 하나님의 화살로 원수들을 멸하소서. 악인들의 거짓은 다 드러납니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며 그의 행하심을 깊이 생각할 것입니다. 의인의 피할 곳이 되어주시는 여호와 하나님, 우리로 마음이 정직한 자 되게 하옵소서. 주님께로 피하기 위해 속히 죄의 자리로부터 돌이켜 나오게 하시며 하나님을 자랑하는 주의 백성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한날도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마음이 정직한 자의 찬양을 드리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큰 죄악 범한 민족들이 다 구원 얻기 원하시며 오늘도 쉬지 않고 일하시는 구원의 하나님, 오늘도 하늘의 문을 열어주소서. 주님의 도를 땅 위에, 주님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주를 찬송함과 주께 영광 돌림이 종일토록 우리 입에 가득하게 하옵소서. 측량할 수 없는 주의 공의와 구원을 우리 입으로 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 북녘 땅을 긍휼히 여기시고 저들의 생명을 건지소서. 북한을 향한 주님의 눈물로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북한을 향한 주님의 마음을 알게 하옵소서.
북한 주민의 굶주림과 고통, 억압에서 풀려나도록 기도합니다. 북한 주민과 탈북자들을 향한 주님의 보호하심과 공급하심을 위해 기도합니다. 도우소서. 생명이신 주님을 알게 하옵소서. 북한 지하교회 성도들의 신앙과 보호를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따스한 품에 품어주시고 지켜주시길 원합니다. 복음으로 하나 되길 준비하고 성경 번역과 배포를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 주옵소서. 오늘도 온 땅에 복음의 빛을 비추셔서 하나님의 선교를 이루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주님을 예배하는 삶으로 복음의 증인 삼아 주시길 간구합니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 사랑이십니다. 우리 마음과 영에 채우사 새 힘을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아멘.